고딕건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어, 다양한 고딕건축의 사례들을 통해서 우리 조금 더 가까이 고딕건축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고딕! 자, 그러면 이제 고딕건축의 사례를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드니 성당, 파리 근교에 있는데요. 아무래도 파리를 중심으로 발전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파리에 있는 것들이 사례 많은 것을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첫 번째 거 보실까요? 이쪽이 서측인데 서측 정면은 장미창, 그리고 쌍탑, 이걸 통해서 고딕 성당의 아주 스탠다드한 표준적인 정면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아직 아치 끝이, 아치의 끝, 저 꼭대기 끝이 둔, 둔화, 뾰족하지 않고 조금 이렇게 인간의 욕망이 아직 덜 올라갔죠. 어, 둔탁한 걸 볼 수 있고요. 장미창은 초기에 소박함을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에서도 보면 이렇게 리브 볼트를 사용을 해서 천정을 조금이라도 더 높이려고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파리 북동부에 있는 라옹 성당입니다. 어, 이 라옹 성당은 서쪽에서부터 동쪽까지 쭉 거침없이 쫙 어, 이어지는 통합되고 단일한 내부 공간을 만들려고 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입구 통로는 현관 아래로 깊게 후퇴되어 있, 있, 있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해서 어둠이 그리, 그림자가 드리워질 정도로 어, 현대 공간에선 포치라고 말하죠. 이렇게 어둡게 깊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고, 양쪽에 transept에 두 개씩의 탑과 교차 부위에는 하나의 탑이 계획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양쪽에 여기에 transept에 탑이 하나 있고 여기에 있는 거겠죠. 또 이쪽에 하나 있겠고, 어, 그리고 가운데, 요 가운데 있는 요 탑이 있겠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정면에는 정면에 있는 두 개의 탑은 양측면, 양측 면에서 pointed arch 형태의, 여기 보시면 pointed arch 형태의, 여기가 pointed arch 형태, 약간 pointed arch 형태의 aedicula. Aedicula는 뭐냐 하면 어, 입체적으로 조성된 제단 음, 모양을 말하는데요. 이게 상하로 이 단으로 이렇게 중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제단 모양의 aedicula를 두 단으로 쌓았다. 어, 그러니까 뭔가 더, 더 높이 올라가려고 한 거지만 또 그 모양에 있어서 신에게 충성한다라는 의미로 제단 형태로 이렇게 꾸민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나폴레옹의 대관식이 행해졌다고 해서 더 유명해진 노틀담 성당, 지금은 화재로 아주 유명해진 그런 성당이죠. 그래서 아일이, 어, 통로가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서 로마네스크 양식이 엿보이는 보수적 성향과 또 진보적 성향이 합쳐져서 구체화되어 있는 대표적인 고딕 성당이라고 하겠습니다. 서측 정면이죠. 이게 서측, 어, 정면은 피어를 사용해서 세 부분으로 나뉘어진 걸 볼 수 있는데요. 모든 요소를 일관성 있는 전체로 통합시키려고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내부 공간에 들어가서는 조각 그리고 스테인드 글라스하고 더불어서 조화와 균형이라는 단어에 충만한, 충실한 종합예술작품으로 완성됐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 시대섬, 그러니까 그 프랑스 가운데를 흐르는, 어, 강 가운데 있는 시테섬에 위치한 이 성당은 고딕 양식의 대명사로서 천백육십삼 년에서 천삼백사십오 년 사이에 건축되었고요. 또 프랑스 대혁명 때 심하게 파손된 것을 십구 세기에 재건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또 재건하고 있네요. 네. 어쨌든 다음은 샤르트르 성당입니다. 천백오십 년 로마네스크 풍의 성당이 화재로 손실되면서 서쪽 정면 등 일부를 제외하고는 모두 붕괴가 되었는데 천백구십사 년에 재건된 성당이고요. 그래도 로마네스키, 로마네스크적인 구획 체계의 모든 잔재가 복원된, 어, 고딕 양식의 건축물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이 샤르트르 성당도 내부에 들어가면 각 정면을 장식하는 거대한 장미창을 비롯해서 백칠십육 개의 스테인드 글라스로 매우 유명한 그런 성당입니다. 그래서 서쪽 창에는 최후의 심판을, 남쪽 창에는 영광의 그리스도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어, 이 스테인드 글라스는, 어, 이 그러니까 샤르트르 대성당의 스테인드 글라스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유산으로 샤르트르 블루 그런 색깔, 약간 푸른빛이 돌잖아요. 그래서 샤르트르 블루라는 푸른빛이 도는 오묘한 파란빛의 새로운 개념의 색채, 색 이름을 만들어서 인식시켜서, 어, 여기에 자그만치 오천 명의 사람이 표현되어 있다고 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 몇 명인지 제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누가 다 쉰 거야 도대체. 아무튼 오천 명의 인물이 스테인드 글라스로 표현됐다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아름다운 빛의 향연, 아름다운 수공예 작품의 향연을 꼭 음, 구경하실 수 있는 그날이 오시길 바랍니다. 자, 샤르트르 성당의 외관입니다. 외관은 어, 사천 명의, 글쎄 사천 명의 인물 조각상이 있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자, 내부에는 오천 명의 인물, 외부에는 사천 명의 인물 조각이 이렇게 문과 벽체, 문설 주위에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프랑스에 있는 랭스 성당입니다. 어, 이 성당은 십삼 세기 새로운 건축기술과 조각 장식을 조화롭게 결합해서 표현한 고딕 양식의 대표적인 건물 중에 하나인데요. 역시 보시는 것처럼 서측 정면의 현관 상부에는 탐파늄, 탐파늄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말하는데요. 박공면에 있는 요 삼각형들 쭉 얘네가 탐파늄인데, 아, 이 탐파늄들은 바 tracery, 요게 트라이, 요 장미창을 했던 게 tracery였죠. 근데 이게 바 타입으로 된 바 tracery에 의해서 창문처럼 만들어져 있고요. 그 내부에는 이 층 높이까지 치솟는 박공에서 고딕 건축의 정점을 보여주는 그런 건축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되겠고 여기도 되겠죠. 그래서 높이 쌓으려고 했던, 그래서 바 tracery 요게 쭉 이렇게 있어서 창문처럼 만들어져서, 그리고 이 층까지 내부가 일 층, 이 층이 되겠네요. 그쵸? 일 층, 이 층. 그래서 더 높이려고 했던 고딕 건축의 정점을 보여주는 건물. 그 이름 뭐라고요? 랭스 성당. 아, 이게 시험 문제 가끔 나와요. 이름. 랭스 성당. 자, 랭스 성당 입구입니다. 아래측 입구인데요. 외부에서도 보면 출입구 부분이 화려하게 조각된 석재 조각, 조각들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하중을 버티기 위해서 두껍게 만들어진 외벽, 그 다음에 플라잉 버틀리스, 버틀리스죠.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정말 화려하지 않습니까? 네. 자, 그리고 아미엥 성당. 무슨 성당이요? 아미엥 성당. 이름 나옵니다. 얘도. 그래서 서측 정면은 이게 균형이 맞지 않게 이렇게 오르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균형이 맞지 않는 좌우의 탑으로 인해서 외관상 어색해 보이긴 하지만 완벽한 고딕식의 구조적 어휘가 절정을 이룬 그런 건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에서 보셨던 랭스 성당과 같이 삼랑식의 회랑부와 짧은 transept, 그리고 비대한 방사상의 재실 부분으로 구성돼서 고딕의 특징적인 평면 구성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짧은 짧은 transept, 이거 보면 되게 짧죠, 이렇게. 그 다음에 뒤쪽에 보면 이렇게 방사형, 근데 너무 많아, 뭐가 방사형으로 된 재실 부분이 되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쩡쩡만한 이런 평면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전에는 어떻게 되어 있었다 그랬죠? 그전에는 이렇게 십자형이었는데 그게 이렇게 바뀌었다. 그래서 화려, 화려함에 있어서는 랭스 성당보다 우월하고요. 또 모든 세부 요소 요소는 한층 더 섬세한 그런 건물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앞에 파사드 부분 확대된 사진을 못 준비했는데 여기에도 보면 화려하게 조각된 조각물들이 잔뜩 있고요. 여기에도 보면 어, 장미창이 이렇게 트레이서리로 잘 꾸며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부에서 보시면 어, 건축물의 선과 어, 채광만으로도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 은은한 빛과 이 세로 선들만으로도 어, 내부의 물질을 환원시켜서 비물질화시킨 이렇게 부유한 듯한 높은 곳 천정을 볼 수 있고요. 어, 이렇게 하려고 했던 이 당시 건축가들의 노고가 그리고 고딕 양식의 절정을 잘 나타내주는 그런 화려한 선, 수직적 선이 살아있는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성 사펠 성당입니다. 어, 내부를 보시면 지금까지 보셨던 성당과는 사뭇 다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어, 고딕 예술의 후반에 들어서면서 어, 다양한 성당들이 논리적인 구조 체계를 유지하면서도 프랑스 하면 뭐죠? 아트 사커, 예술, 예술성을 강조하고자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성, 사펠 성당 역시 골격 구조는 굉장히 대담한 데 비해서 외관은 아주 세련, 세련되고 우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살짝 뭐라 그럴까요? 쭉쭉 뻗은 기럭지가 긴 음, 사슴 같다고 해야 되나? 어, 그리고 특히 내부는 천, 이렇게 긴 창의 간격을 중심으로 구성하였는데 이 스테인드 글라스의 큰 창이 다양한 어, 시각적 효과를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좀 짧았다고 하면 이렇게 길게 늘어뜨린 그런 창들을 볼 수 있고요. 어, 이처럼 어, 고딕 양식 후기로 접어들면서 건축적인 주제는 어, 쉽게 말해서 세속적인 것으로 변모하고 구조 체계의 논리는 어, 장식적인 효과를 강조했다. 그러면서 감각적인 조형 수법으로 점차 빠져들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쉽게 얘기해서 이제 하나님보다는 잘 보여주려고 하는, 나 니네보다 예뻐, 어, 잘났어, 내가 잘났어 하는 세속에 물들어, 물들게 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교회가 점점 타락하고 있다 라고 조심스럽게 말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국에 또 있으니까 영국으로 가면 솔즈베리 성당입니다. 어, 영국 고딕 건축의 성격을 잘 구현하고 있는데요. 로마네스크 양식의 흔적이 엿보이는 솔즈베리 성당입니다. 외관을 보면 고딕 건축의 대표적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플라잉 버틀리스가 절제되어 사용되어, 사, 절제돼서 사용된 걸 볼 수 있고요. 또 평면은 길고 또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직각으로 꺾여져 있는 걸 볼 수 있고, 또 이중으로 transept가 이렇게 일중 한 번, 여기 두 번, 두 번 이중으로 꺾인 transept와 평행한, 평, 평평한, 평행한 돈, 동측 단부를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내부에는 역시 clerestory 창과 어, 장미창이 있겠죠. 그래서 clerestory 창과 이 스테인드 글라스 창을 통해서 유입되는 어, 빛으로 인해서 어, 아케이드와 같은 이렇게 장식 기법을 어, 사용해서 공간을 다른 성당에 비해서 살짝 낮지만 그래도 어, 수직적인 요소를 강조해서 높아 보이게 하려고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사진에 보시면 주변 마을 풍경이 이렇게 나옵니다. 주변 마을이 있는가 하면 거기에 한가운데 이렇게 어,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어, 한마디로 어, 뭐라 그럴까요? 지역의 랜드마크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성당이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봐도 이렇게 멋있고 화려하고 우아하고 장엄한데 그 옛날, 어, 벌써 어, 그 옛날에 이런 마을에, 어, 도시에 이렇게 거대하게 상징적으로 자리 잡았다라는 것은 그만큼 기독교 어, 성당, 종교의 힘이 음, 강력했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태리로 가보겠습니다. 이태리에 있는 밀라노 성당. 아, 이태리에 가면 꼭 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성당이에요. 그래서 이 건물의 특징은 비례, 특히 내부의 비례는 전적으로 이탈리아적인 것으로서 높이에 비해 폭이 지금까지의 어, 보세요. 폭. 높이에 비해서 폭이 지금까지의 다른 성당에 비해서 비교적 넓게 계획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창과 문의 고전적인 pediment, 그러니까 지붕 아래 옆면 있죠. 그러니까 문짝 지붕 아래 여기 처마 밑에 그 pediment가 부착되어 있는 것은 후기 고딕과 고전적 요소들이 혼돈스럽게 섞여져 있음을 말해준다고 하겠습니다. 이처럼 후기 고딕 건축이 지나치게 화려한 장식적인 경향을 말하면서도 구조체는 과도한 하중을 받치기 위해서 더 두꺼워지고 통일성이 결여됐다. 그러니까 두껍게 만들다 보니 이렇게 통일성이 결여되고 여기저기 다 조금씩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외부의 플라잉 버틀리스는 구조의 보조 역할이 아닌 장식적으로 사용이 돼서 불완전하고요. 보시면 이게, 이게 구조를 받치고 있다기보다는 이제 장식적으로 조금 가늘고 멋을 내려고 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또, 어, 이게 뭐 십팔 세기에 요 청탑군, 요 사람들, 요 세운 것들은 어, 십팔 세기에서 십구 세기 사이에 성직자 본인들이 더 높이 올라가고자 하는 열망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신이 아닌 인간들이죠. 그동안 있었던 성직자들의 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신에게 가까이 가려고 하는, 나쁘게 말하면 내가 본인이 신이 되려고 하는 인간의 열망을 표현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중세 건축의 시작이었던 초기 기독교 건축에서부터 고딕 성당에 이르기까지의 어, 과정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초기 기독교 건축에서부터 전승되었던 바실리카식 수평축과 어, 하늘에서 내려오는 수직축이 만나는 장엄한 공간을 필요로 한 그 시대의 시대적 요구가 내부 공간에서 수직성이 강한 고딕 건축을 만들게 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요새로 표현되었던 로마네스크 건축에서는 이렇던 빛의 통로를 오늘 말씀드렸던 고딕 건축에서는 하부의 튼튼한 구조를 기반으로 해서 스테인드 글라스 그리고 pointed arch를 사용해서 신비롭게 내부에 유입시킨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내부에 좁고 기다란 창은 교회 건축의 표피상의 문제가 아니라 초기 기독교, 로마네스크 이것들을 거쳐서 고딕에서 완성된 조적 구조상의 빛에 대한 인간의 염원의, 염원이 가져온 결과라, 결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고딕 건축까지 오는 데 있어서 교회가 주는 공간적 의미를 말하자면 초기 기독교의 교회 건축에서는 덮개였다면 어, 로마 로마네스크 교회는 요새, 그리고 고딕 교회는 벽체의 해체를 통한 투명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어, 많은 고딕 양식의 건물들 중에 가장 이상적이고 완벽한 고딕 성당은 아까 사례로 말씀드렸는데 랭스 성당의 외부 공간과 아미엥 성당의 내부 공간을 합쳐 놓은 것이라고 전문가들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중세 기독교 건축의 최고봉인 유럽의 성당들을 직접 방문해서 수직의 높이와 빛의 유입, 그리고 정교한 조각, 조각들을 경험하시면서 당대 시대상을 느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고딕 성당은 당시 중세 도시의 랜드마크이며 위계가 가장 높은 건물이었을 텐데요. 내부적 의미뿐만 아니라 도시 경관의 질서와 아름다움을 부여하는 생활이, 생활의 원동력이었을 것입니다. 저도 가끔 주말에 시골에 가다 보면 제가 다녔던 시골 교회가 산 음, 꼭대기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 것으로만도 아, 우리 시골에 이렇게 랜드마크다 이렇게 말하고 또 교회라는 상징적 의미를 보여주는데 어, 이, 뭐, 이 당시에 이렇게 거대한 어, 높은 건물은 아마 서민들에게 있어서 어, 신에 대한 열망과 신의, 신이 나를 지켜준다라고 하는 희망과 안식처 역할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처럼 수직선이 주된 형태 요소로서 사용되어지게 됨에 따라서 과감한 뼈대 구조가 탄생시켜 줬고요. 주 건축재료였던 석재, 돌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극한의 높이까지 다다르게 되는 어, 표현, 기법, 그 당시 우리 인간의 어, 건축 능력을 보여주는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딕 건축의 대표적인 특징을 정리했는데요. 첫 번째, 첨두 아치, rib vault, flying buttress가 발달되어서 어, 내부적으로 외부적으로 높은 건물을 만들려고 했다. 두 번째, 스테인드 글라스와 채광 방식의 발전을 통해서 어, 로마네스크가 가지고 있던 어, 어두움을 탈피하려고 했다. 세 번째로 강한 수직성의 뼈대 건축을 통해서 하늘과 가까지, 가까워지려고 하는 어, 인간이 신에 어, 대항하려고 하는, 신과 같이 높아지려고 하는 수직 건축이 발달됐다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고딕 건축의 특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